보지 마. 너 저기 갖고 가지 마 저거. 자, 얘가 뭘 이룬대? 이 순서대로 뭘 이룬대? 아이씨, 뭐 이래. 이 순서대로 뭘 이룬대? 등차수열을 이루면 이 중간에 있는 애가, 맞습니까? 중간에 있는 애가 얘랑 얘의 평균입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요거 만족할 거예요. 등차 중항. 이해됐어? 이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. 자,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는, 자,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? 이엑스, 음? 잠깐만. 아, 나머지, 아이씨. 이거대로 등차수열을 이루는 게 아니고 이걸 나눴을 때 나머지별로 등차수열을 이룬다 했잖아. 내가 저번 시간에 알려줬잖아, 이거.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이잖아요. 나머지 정리 설명하면서 얘기해줬잖아, 저번 시간에. 맞지? 그럼 얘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입니까? 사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거예요. 맞아? 자, 요거고. 그 다음에 얘로 나눈, 자, 어, 빨간색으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일입니다. 마이너스 일을 x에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. 이건 저번 시간에 왜 그렇게 되는지 다 일일이 설명했다. 자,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얘가 영 되는 x값을 집어넣는 에프 일이 나머지입니다. 이걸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일 플러스 a 플러스 일. 자, 이게 나머지야. 자, 그러면 검은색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, 빨간색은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, 파란색은 어떻게 됩니까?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지. 맞지? 자, 그러면 검은색, 빨간색, 파란색별로 어, 등차수열을 이룬다는 뜻이에요. 이해됐습니까? 그럼 중간에 있는 애가 무슨 색이야? 빨간색. 자, 그러면 어, 마이너스 a 플러스 이. 자, 이게 뭐의 평균이랑 같냐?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와 a 플러스 이의 평균이랑 같다. 이거 구하, 이거 풀면 a가 구해지겠네요. 이해됐어? 네, 요렇게 푸는 거다. 나머, 네가 알아서 해, 이제 나머지는.